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지난 겨울 연탄 봉사에 나섰던 자원봉사자들이 주민들과 함께 겨울을 마무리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연탄으로 만든 무대에서 따뜻한 음악회도 열렸습니다. 유성재 기자입니다.
유명한 오페라 아리아가 달동네 작은 공터에 울려 퍼집니다. 주말마다 이웃들에게 연탄을 날라주었던 자원봉사자들과 이들의 따뜻한 마음으로 한겨울을 난 마을 주민들이 옹기종기 모여 연탄 기부에 동참했던 음악가의 노래를 듣습니다.
많은 무대에 서봤지만 물질적인 연탄보다는 그 위에 그 있는 사랑 위에 제가 섰다고 할까요? <laughs>
경기 불황까지 겹쳐 어느 해보다 추위 걱정이 컸던 지난 겨울이지만 어려운 때일수록 함께 나누는 마음은 더욱 빛났습니다. 당초 목표였던 삼백만 장을 훨씬 웃도는 사백오십만 장의 연탄 기부가 들어왔습니다.
금년 이제 겨울은 삼월 말로 끝나지만 장마철에 한 번 더 드려야 되고 다시 시월에 또 따뜻한 겨울을 만들어 가야 되니까 많은 분들이 연탄은행에 함께 해주시면.
공연이 끝난 뒤 연탄 이천 개를 쌓아 만든 무대는 여전히 온기가 필요한 집들로 옮겨졌습니다. 다시 찾아올 겨울도 함께 이겨낼 수 있기를 모두 한 목소리로 바라며 새봄을 맞았습니다. 에스비에스 유성재입니다.